마가복음 14장 25절로부터 33절까지 말씀. 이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Jesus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 일본에서 한 50분이 우리 교회를 갑자기 찾아왔어요. 지난번에 제가 CD 드렸던 우리 교회 목사님 홈처치에서 갑자기 사람들이 왔는데 저한테 미리 얘기를 안 했어요. 갑자기 제가 텍스트를 받았어요. 오늘 갑자기 교회를 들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없으면 문을 열어주고 뭐 할 수가 없고 또 인도도 할 수 없어서 제가 부득이하게 이분들 와서 오셔가지고 다 교회 구경하고 또 여러 가지 교회에서 또 보고 싶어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인도해드리고 왔습니다. 우리 교회에 일본 회중이 있어요. 우리 교회가 여러 회중이 있거든요. 근데 일본 회중이 있는데 거기에 목사님 한 분은 한국말을 너무나 잘하는 목사님. 한국에서 총신을 나왔고 이나토미 목사님이라는 분인데 총신을 나왔고 또 뿐만 아니라 이분을 처음으로 가르친 분이 누구냐면은 이제 한국 선교사님이에요. 오늘 그분이 오신 거예요. 그 한국 선교사님이 자기 교회 교인들을 데리고 온 거야. 내 믿음의 아들 이나토미가 목회하는 교회가 어디냐 딱 왔는데 이나토미 목사님 설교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야쿠자같이 생긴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야쿠자같이. 그래가지고 자기가 처음에는 자기를 팔아먹지 않을까 걱정이 됐다고 그러는데 딱 보니까 진짜야. 진짜 완전히 완전히 이 하얀 그 수염난 야쿠자예요. 그래서 내가 와, 무섭게 생겼다. 뭐 무섭게 생긴 건 아니고 하여튼 이렇게 우락부락하게 생겼어요. 그냥 손을 꽉 잡더니 한국말 분이니까 한국말로 목사님 내년에는 우리 교회 와주셔야 됩니다 하는데 제가 찍소리도 못했어요. <laughs> 오라고 하는데 참 감사했던 것은 이 한국 목사님이 선교사님이 데리고 온 한 40여 명, 한 50명 가까운 교인들 보니까 20% 정도, 한 10명 정도는 한국 사람들, 한국말을 하는 사람들이고 나머지는 일본말을 하는 사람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막 이분들이 와서 이나토미, 그 어렸을 때부터 그 교회에서 자라난 학생이 이제 목사가 돼서 또 미국으로 와서 목회를 한다고 그러니까 이 교회가 어떤 교회냐 그래서 와서 구경하러 온 거죠. 그러니까 제가 또 저를 또 소개해주고 해서 거기서 제가 아주 반갑게 맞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나토미 목사님 많이 띄워줬어요. 이분이 와서 우리 교회가 더 부흥했습니다. 저보다 설교를 더 잘해가지고 지금 자리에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막 이런 얘기하니까 <laughs> 예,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아, 진짜예요. 예, 너무 너무 좋았어요. 예. 그래서 제가 너무 기쁜 마음을 갖고 있었고 또 어머님도, 이나토미 목사님 어머님도 오셨어요. 어머님도 와가지고 그 설교에 나와 있는 그 어머니도 오셔서 그 어머니하고도 인사를 했습니다. 제가 이분들이 오시는 걸 어젯밤 12시 넘어서 텍스트로 받았어요. 그러니까 아무 준비도 못하고 저만 가가지고 이제 이분들을 만났죠. 여러분 참 이게 주 안에서 이렇게 만나는 게 참 감사한 거예요. 제가 참 감격스러웠던 것은 그 등치 커다란 이 한국 목사님 이분이 이 어린 이나토미 그 소년을 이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discipleship해서 하나의 목사로 만들어서 이분이 주는 정말 많은 영적 영향력이 있는 걸 보게 되는 거죠. 근데 이분들은 반대로 또 우리 교회를 보면서 저를 보면서 아, 목사님과 목사님 교회가 우리한테 이러한 영향력을 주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걸 들으면서 믿음은 뭐냐? 믿음은 바로 이 주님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주고받는 것이 믿음이에요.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실 우리가 무엇을 줄 때 잘 몰라요. 그때는 그게 어떤 건지 잘 몰라요. 하지만 이 힘은 엄청난 거라는 거죠. 저는 이제 다음 달에 제가 처음으로 가보는 나라에 가게 돼요. 예. 아프가니스탄이라고 아세요? 예. 거기에 가게 됩니다. 제가 그동안 가고 싶었지만 여러 사정으로 못 갔는데 지난번에 우리 교회 아프가니스탄 사역을 하는 장로님 한 분이 설교를 하신 다음에 제 아내가 은혜를 받았어요. 제 아내가. 저한테 가래. 빨리 가래. 그래서 빨리 가서 사역의 현장을 보래요. 제가 간다고 하니까 너무 기쁘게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좋다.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고 제가 가려고 그래요. 이 아프가니스탄에서 하는 이 사역, 이 장로님의 사역은 참 놀라운 사역이에요. 뭐 가서 예수를 전하고 하지 않는데 가서 이 콩을 가지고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먹이기만 해도 이 사람들이 아는 거죠. 이 콩 누가 준 콩? 예수가 준 콩. 예수가 준 콩. 그걸 알고요. 그걸 알고 사람들이 변화되고요. 마음이 새로워지고요. 거기 가면은 이 대한민국, 한국 사람인 것을 너무나 좋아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왜? 이 대한민국에서 온 사람이 우리를 살렸다. 우리를 살렸다. 이것 때문에. 제가 그것을 보면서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이 권수영 장로님은 미국에서 이제 학위를 하고 나서 네슬이라고 하는 이 식품회사에서 거기에 연구원으로 고위직으로 있다가 내가 인생을 이렇게 다 보낼 수 없다. 내가 내게 주신 이것을 가지고 주를 위해 살아보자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 나라를 두들겼어요. 북한도 두들겨보고 그러다가 이 아프간이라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을 발견했어요.
저는 이번에 거기 가서 정말 그러한 하나님이 하신 것을 보고 앞으로도 계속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통해서 영적인 영향력을 미치게 하실지에 대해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저는 오늘 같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의 영향력을 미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하려고 해요. 우리는 열심히 일을 하고 많은 것을 해야 하지만 열매를 거둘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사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이름을 회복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의 이름을 회복하자. 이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름이 중요해요. 제가 굉장히 은혜 받은 설교 말씀드렸죠. 박보영 목사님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제가 이분 설교에서 정말 은혜 받은 내용이 하나 있어요. 이분이 주로 깡패들과 그리고 이 완전히 그냥 집 나간 애들, 본드하는 애들, 막 그냥 칼 갖고 긋는 애들, 이런 애들을 다 전도해가지고 교회 사역을 했어요. 그러니 오죽하겠어, 교회가. 완전히 이거는 무협지적인 교회, 무협지적인 교회. 거기에 한 아이가 있어요. 그 한 아이는, 이 아이는 갸냘프고, 이 몸도 갸냘프고, 뭐 그렇게 싸움 잘할 것 같지 않은데 얘는 싸움을 엄청 잘해. 왜? 어떻게 해요? 먼저 이렇게 딱 긋고 시작하는 애들 있잖아요. 딱 긋고 시작하는 애들. 한마디로 해서 너 나하고 싸우려면 너 목숨 내놓고 싸워야 돼. 엄청나게 싸움 잘하는 거야. 얘 이름이 뭐더라? 어? 이란인가? 하여튼 저 이름이 하여튼 그 독특한 애인데 얘가 또 어떤 조폭의 그 행동대장까지 하는 아주 굉장한 애. 근데 얘가 변화됐어. 얘가 변화돼가지고 이제 가서 목사님하고 같이 가서 이거 막 나눠주는 거예요. 전도지 나눠주고 뭐 이렇게 나눠주고 그러는데 그날도 차 타고 이제 목사님하고 같이 전도하러 가는데 깡패들을 만난 거예요. 깡패 한 5명이 앞을 딱 막고 선 거예요. 야, 그냥 목사님이 야, 지나가자 지나가자 그러는데도 얘네들이 막 몽둥이 들고 막 그냥 목사님 차를 갖다 두들기고 그러니까 목사님 잠깐 제가 나갔다 올게요. 목사님은 겁나가지고 얘가 가서 혹시 또 맘 잡고 사는데 가서 또 싸움이라도 하면 어떡하나. 너 그러지 마. 야, 걱정하지 마세요. 얘가 딱 나가가지고 거기 있는 애들한테 조용히 이렇게 몇 마디 하니까 갑자기 5명 중에 3명이 딱 도망가고 2명은 무릎을 꿇더라. 그래서 하도 신기해가지고 목사님이 불러가지고 야, 너 뭐라 그랬어? 너 죽인다 그랬냐? 뭐라 그랬냐? 아니요, 나 이란이다. 딱 한마디 하니까 다 도망가더라는 거야. 여러분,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깨달았어요. 여러분, 이름이요, 이름. 그 이름값, 제 이름 뜻이 뭔지 아세요? 현경. 현경이란 이름이 거물현자의 경사경자. 시커먼 세상에 경사가 되라. 이게 저희 할아버지가 지어주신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름도 뭐예요? 자, 옆 사람에게 우리 웃으면서 얘기합시다. 이름값 하세요. <laughs> 네, 이름값 해야 돼요. 자, 이 이름이 아니라 제가 이름값이라고 얘기할 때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자녀된 이름이에요. 자, 여러분 이거 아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인 걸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아멘.
그러면 이미 그 안에 모든 게 있는 거 아세요? 자녀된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신 말씀은 우리가 자녀가 확실하다면, 주워온 자식이 아니라 확실히 자식이라고 한다면 그 안에 벌써 하나님의 응답은 다 있다 없다? 다 있다. 다 있다. 우리가 집에 가서 여러분이 그 자식으로서 부모님한테 밥 얻어먹을 때 가가지고 빌면서 얻어먹어요? 돈 내고 먹어요? 아니면 밖에서 착한 일 해야 먹습니까? 아니요. 자식된 당연한 권리와 당연한 권한은 무조건 먹는 거예요. 먹는 거야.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누릴 권세가 있어요. 권리가 있습니다. 아멘이죠. 네, 맞아요. 그 이름을 빨리 찾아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난 하나님의 자녀. 그럼 거기에 다 있어요. 그러니까 빌빌거리지 말고, 항상 쫓겨다니지 말고, 항상 고아같이 살지 말고, 부모 있는 자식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신 것처럼 살아가는 우리가 돼야 된다는 거죠. 오늘 이 시대 이름이 문제예요. 이름. 여러분 성경 보면요, 교회 이름이 뭔지 아세요? 교회 이름은 딴 게 아니라 교회 이름은요, 이름이 없어요. 교회는 이름이 없어요. 그냥 에베소 교회. 그 뜻은 뭐예요? 에베소에 있는 교회. 네. 빌라델비아 교회. 필라델피아에 있는 교회. 예루살렘 교회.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 이름이 없는 거예요. 사실상 그냥 지역의 교회다. 교회면 다 똑같아. 예배가 있고 기도가 있고 말씀이 있고 병고침이 있고 놀라운 역사가 있는 게 교회예요. 자, 그런데요, 오늘 이 시대 교회가 타락했어요. 교회 이름이 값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름을 붙이는 거죠. 아름다운 교회. 여러분, 제가 아름다운 교회를 욕하고자 하는 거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주님의 교회. 여러분, 교회는 원래 누구 거예요? 근데 거기다 왜 주님의 교회, 주님의 자를 붙입니까? 하도 그렇지 않아 보이는 교회가 많으니까. 교회 앞에 복음자가 붙었어요. 원래 교회는 뭐가 있어요? 복음이 있어요. 근데 복음자를 붙였어요. 근데 그것도 안 돼. 그래서 뭐 하나 더 붙였어? 순자 하나 더 붙였어. 순복음. 예. 근데 더 기가 막힌 거 봤어요. 그 앞에 참자가 하나 더 붙은 교회 봤어요. 참순복음교회. 예, 참순복음교회. 여러분, 교회도 모자라서 복음자 붙였는데 그것도 안 돼서 순자 붙였는데 그것도 요즘 순복음교회 보니까 좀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참자 하나 더 붙이고 앞으로 뭐가 하나 더 붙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게 이름이 타락한 거예요. 이름이 타락한 거. 이름을 회복하세요. 이름을 회복하세요. 그 자녀된 이름을 회복하세요. 오늘 여기 제자, 제자. 여러분, 이게 무서워. 예수의 제자는요, 이름이 필요 없어요. 제자 도망가자. 야, 걔네들은 안 돼. 그건 안 돼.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할 수 없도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예수의 제자는 안 돼. 건들지 마. 걔네들 건들면 우리가 죽어. 아까 걔처럼 나 건드리면 너 죽는다.
이름값이다. 이름값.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Jesus님 주신 이름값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이름 중에 가장 가치 있는 이름 예수의 이름이에요. 천상천하 구원받을 만한 이름 뭐밖에 없다? 예수. 여러분, 그 이름값을 여러분 찾으세요. 내 인생에 그 이름이 오셨으면 여러분 우리 인생이 구원받은 것이고요. 능력 있는 것이고요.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 이름. 그걸 찾으세요. 우리 교회 닉네임이 뭔지 아세요? 예수 공동체. 예수 공동체. 그 안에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문제가 있고 고통이 있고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예수 이름 안에는 모든 게 있어요. 두 번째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오늘 이 제자됨의 핵심은요. 제자됨의 핵심은 다 드리는 거예요. 다 드리는 거예요. 한번 따라서 제자됨은 다 드리는 것이다. 자, 왜 다 드릴 수 있느냐? 여러분, 제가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신 걸 딱 보니까 그 순간에 귀신이 나가고 병자가 고침받고 그리고 사람의 삶이 변화되는 걸 딱 보니까 딴 게 아깝지 않았어요. 오늘 제자들이 다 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Jesus님을 처음 만났던 시몬이 게네사렛 호수에서 엄청나게 많은 고기를 잡았는데 Jesus님이 너 나 따라와라 하니까 그 잡은 고기를 다 두고 갔던 것은 여러분 베드로가 시몬이 손해보는 장사를 한 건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손해본 게 아니라 더 좋은 것을 찾았기 때문에. 다 드린다. 다 드린다고 하니까 막 걱정되죠. 어떻게 다 드려? 그게 아니라 제자도는 뭐냐면 더 좋은 것을 찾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제자도는 더 좋은 것을 찾는 것이다. 그래서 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목요일날 이 자리에 오기 위해서 포기한 게 있어요? 다른 사람하고 밥 먹으러 나가는 거 뭐. 여러분, 그런데 혹시 이 자리에 왔는데 내가 괜히 왔다 생각하시는 분? 아니, 갈걸. 그 가는 게 훨씬 나은데. 여러분, 저는 지체 없이 말씀드립니다. 더 좋은 게 있으면 가세요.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여러분 인생에 더 좋은 것을 알게 되길 바랍니다. 네, 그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만나는 게 우리 인생에 더 좋은 것을 알기 때문에 하는 것이지 손해보는 걸 억지로 하는 거 아니에요. Jesus님 제자 되는 게 아깝고 손해보는 건데 억지로 한다. 내가 착한 사람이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더 좋아서 이게 더 좋아. 이게 우리 제자도의 확실한 이 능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낌없이 줄 수 있는 거예요. 왜? 주면 줄수록 하나님의 역사는 더 일어납니다. 더 일어납니다.
우리 일본의 이나토미 목사님이 제가 이분을 만나서 처음에 제가 얘기할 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저한테 물어보더라고. 저한테 물어보는 게 뭐냐면 이분이 이제 일본 분들이 좀 물어볼 때 아주 심각하게 물어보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왜 도와주려고 하냐? 이 교회 왜 도와주려고 하냐? 이분이 장로교인인데 침례교와 장로교는 일본에서도 별로 사이가 안 좋아요. 서로 이렇게 같이 협력을 안 해요. 한국도 그렇고 별로 안 해요. 왜 당신은 장로교 목사인데 물론 난 장로교 출신이지만 이 침례교회를 도와주려고 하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런 얘기를 했냐면 장로교가 침례교를 도와주고 침례교가 장로교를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거예요. 다 주는 겁니다. 서로. 이 말에 감동이 온 거예요. 이 감동이. 이분이 가는 데마다 그 얘기해요. 가는 데마다. 설교할 때마다 그 얘기해요. 그래서 나 취소도 못해요. 그 얘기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이분이. <laughs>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질리게 만들고 이 세상을 꼼짝 못하게 하는 가장 중대한 방법은 뭐냐면 아낌없이 예수의 이름으로 주는 거예요. 주는 것만큼 힘 있는 게 없어요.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는. 여러분, 없는 거 주면은요, 감동하지 않습니다. 내가 별로 친절하지 않으면서 친절한 척하면요, 그거 감동하지 않아요. 뭐 내가 뭐 별로 있지도 않으면서 그거 가지고 생색내는 거 감동하지 않아요. 그런데 진짜 내 거, 하나님이 진짜 내게 주신 것을 주게 되면 거기에 엄청난 변화의 역사예요. 여러분, 변화를 원하시면 주는 사람들이 되세요. 부모가 줘야 돼요. 예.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에게 남편이 줘야 돼요. 일단 줘야 변화가 일어나요. 줘야 돼요. 뺏으려고 하면요, 절대로 안 뺏겨요. 절대로 안 뺏겨요. 주는 사람들이 되라. 이 제자는 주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제 결국 제자도의 핵심은 제가 깨달은 게 뭐냐면 이거예요. 여러분, 성례전이라는 거 하시죠? 성례전. 성찬식. 성찬식이 뭡니까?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Jesus의 살과 피로 우리가 먹잖아요. 여기에 보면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이 빵과 포도주를 기도할 때 이 빵과 포도주가 사실 빵과 포도주가 아니라 뭐가 되는 거예요? Jesus의 몸과 Jesus의 피인 거예요. 여러분, 너무나 이 세상에 속한 이 빵과 포도주라고 하는 이 element들이 우리의 기도 속에서 Jesus의 몸과 Jesus의 피가 된다. 그래서 깨달아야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 제자가 된다는 것은 우리 안에서 Jesus이 살아계신 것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요, 여러분, 북한에 가서 제가 그 고아원에 갔을 때 애들 손을 다 잡고 다 껴안아줬어요. 자, 제가 껴안아줄 때마다 뭐라고 했냐면, 너 지금 Jesus과 앉는 거야. 내 안에 누가 계세요? 내 안에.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셨다. 그래서 그 껴안아주고 손잡아주고 뽀뽀해주고, 예? Jesus이 너를 축복하신다. Jesus이 축복하신다. 이게 제자들은 어디에 가든지 자기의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얘기하고 이 사람들이 손잡아주고 이 사람들이 얘기할 때마다 일을 할 때마다 Jesus이 하시는 걸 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례전이에요. 먹히는 거예요, 먹히는 거예요.
내가 드려지는 여기에 능력이 있어요. 여기. 여러분, 누구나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얼마 되지 않아요. 이것 때문에 항상 움켜잡고 이걸 지키려고 애쓰는데, 그런데 여러분 진짜 자유롭고 진짜 기적을 경험한 건 주님 앞에서 이것들을 먹히는 거예요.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기적을 경험하는 거죠. 내가 움켜잡고 내가 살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으키시는 그 기적, 그걸 경험하는 거예요. 성령의 삶. 그래서 여러분 옆 사람 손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딱 이렇게 딱 잡아주세요. 지금 그 손이 무슨 손? 어떻게 누가 잡은 거예요? 이게 Jesus님 잡아주신 거예요. Jesus님 손. 저하고도 이렇게 손 잡아주세요. Jesus님 손이에요. Jesus님 손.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제 손만 Jesus님 손이 아니에요. 여러분 손이 Jesus님. 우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 우리가 손잡는 거, 우리가 봉사하는 거, 우리 모든 것이 Jesus님이 하시는 성령의 삶, sacrament가 되는 성령의 삶. 이게 제자. 그래서 여러분 뭐 더 열심히 하려고 하지 마세요. 내가 없는 거 갖고 막 그냥 애쓰려고 하지 마시고 눈에 불 켜고 뭐 남을 이겨먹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게 우리의 삶의 성공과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Jesus님께서 이렇게 계속 흘러넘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세상은 우리를 알아봅니다. 무릎 꿇게 돼요. 세상은 우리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기도해달라고 하고요. 도와달라고 합니다. 이 엄청난 성령의 삶을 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말 한마디 안 해도 돼요. 예수 믿어라 이렇게 얘기 안 해도 우리 손만 잡아도 그게 느껴진다니까요. 우리 손만 잡아도 아, Jesus님이 느껴지고 하나님이 느껴지는 이 역사, 이 역사. 여러분 이러한 신비한 기적이 제자됨의 신비한 기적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름을 회복하세요. 이름 회복하세요. 아낌없이 주세요. 아낌없이 주세요. 성령의 삶을 사세요. 우리 안에 Jesus님께서 살아계신 것을 믿고 어디 가서 담대하게 손을 내미세요. 친절을 베푸세요. 섬겨주세요. Jesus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사용하여 주셔서 어디 가서든지 Jesus님을 드러내고 예수 이름의 권세와 그 Jesus님 사심을 드러내는 성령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우리 구주 Jesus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시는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